안녕하세요. 황금채널의 선생님 황금열쇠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전기 회로들을 이해하고 이해하려면 회로의 종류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회로의 종류 두 가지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직렬 연결입니다. 직렬 연결의 정의는 전기 회로의 일부에서 발전기, 전기 축전기, 저항기 등을 도선으로 차례로 일렬로 연결시키는 일입니다. 이것을 저의 방식으로 바꿔 말하면 전지의 플러스에서, 이 긴 쪽이 플러스이죠. 플러스에서, 아니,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가는 방법이 한 개밖에 없는 그런 것을 직렬 연결이라 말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전지가 있고 이렇게 뭐 어떻게 되든 플러스에서 그냥 마이너스로 한 방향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는 병렬 연결입니다. 병렬 연결의 정의는 전기 회로의 일부에 있어서 발전기, 전기, 축전기 등의 플러스 전극끼리 또는 마이너스 전극끼리 각각 연결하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저의 방식으로 바꾸어 말하면 전지의 플러스 방향에서 마이너스 방향까지 두 개 이상의 연결 방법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해서 보면 뭐 이런 형태들이 나오겠죠? 이번 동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아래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